사십 대가 넘어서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다는 것. 생각만 해도 설레지만 동시에 두려운 일이죠. 젊었을 때처럼 뻔뻔하게 다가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기에는 마음이 너무 간절하고, 그래서 중년 여성들만의 특별한 어필법이 필요한 겁니다. 젊은 여자들처럼 직설적이고 대놓고 하는 방식이 아닌 은밀하지만 확실한 방법들 말이죠. 오늘은 그 비밀스러운 기술들을 하나씩 공개해 드릴 겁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여성분들이 실제로 사용해서 성공한 검증된 방법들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먼저 중년 여성과 젊은 여성의 어필 방식이 왜 달라야 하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 대 여성은 외모 자체가 무기입니다. 그냥 예쁘게 웃기만 해도 남자들이 알아서 다가오죠. 하지만 사십 대가 넘어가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단순한 외모보다는 내면의 깊이와 여유, 그리고 품격이 더 중요해지거든요. 젊은 여자는 귀여움으로 승부하지만 중년 여성은 우아함과 지혜로 승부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년 여성들은 시간이 소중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헛된 시간 낭비할 여유가 없으니까 더 효율적이고 확실한 방법을 써야 하는 거죠. 첫 번째 은밀한 어필법은 바로 관심사 공유 작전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자기 얘기만 하거나 상대방에게 질문을 퍼부어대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중년 여성은 다릅니다. 상대방의 관심사를 미리 파악해서 자연스럽게 같은 취미나 관심사가 있는 것처럼 어필하는 거죠. 예를 들어 그 남성이 등산을 좋아한다는 걸 알았다면 갑자기 등산에 관심이 생겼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예전에 한라산에 올라가 봤는데 정말 좋더라는 식으로 자연스럽게 꺼내는 겁니다. 또는 그가 와인을 좋아한다면 친구가 선물해준 와인이 있는데 혼자 마시기 아깝다는 식으로 접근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억지스럽다는 느낌을 받지 않으면서도 공통점이 있다는 걸 인식하게 됩니다. 젊은 여자들이 하는 것처럼 그냥 가르쳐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어느 정도 알고 있지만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뉘앙스를 주는 거예요. 이런 방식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두 번째 어필법은 바로 배려의 깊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자신이 받고 싶은 배려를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중년 여성은 상대방이 정말 필요로 하는 배려가 무엇인지 알고 실행에 옮깁니다. 사십 대 이후 남성들은 대부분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런 남성에게 젊은 여자는 같이 놀자고 하거나 어디 가자고 조르겠지만 현명한 중년 여성은 다릅니다. 힘들어 보이는 그에게 무리하지 말라고 하면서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는 거죠. 또는 그가 건강을 챙기지 못하고 있다는 걸 알면 직접적으로 건강관리하라고 잔소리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만든 건강한 반찬을 자연스럽게 나눠주는 겁니다. 엄마가 많이 만들어서 혼자 다 먹기 힘들다는 식으로 말이죠. 이런 배려는 젊은 여자들이 절대 할 수 없는 중년 여성만의 특권입니다. 실제 생활 경험이 있어야 가능한 세심한 배려거든요. 남성들은 이런 배려를 받으면 마음이 편해지면서 자연스럽게 그 여성을 특별한 존재로 인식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경청의 기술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대화할 때 자기 얘기를 하고 싶어 안달이 나죠. 하지만 중년 여성은 들어주는 것의 힘을 알고 있어요. 특히 같은 연령대 남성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제대로 들어줄 사람을 간절히 원합니다. 가정에서는 아내가 잔소리만 하고 직장에서는 부하 직원들 눈치만 봐야 하니까 정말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절실한 거예요. 이때 중년 여성이 진심으로 들어주면서 적절한 공감과 위로를 해주면 그 남성에게는 오아시스 같은 존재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인생 경험이 풍부한 중년 여성으로서의 지혜로운 조언을 살짝살짝 섞어주는 거죠. 젊은 여자는 그냥 힘내라는 식의 뻔한 위로밖에 할 수 없지만 중년 여성은 비슷한 경험을 겪어봤기 때문에 실질적이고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차이가 바로 중년 여성만의 매력이자 어필 포인트인 겁니다. 네 번째 어필법은 적당한 거리감 유지하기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좋아하면 바로 들러붙으려고 해요. 연락도 자주 하고 만나자고 조르고 관심을 확인받고 싶어 하죠. 하지만 중년 여성은 다릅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상대방이 더 원하게 만드는 기술을 써요. 너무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이 남자 심리거든요. 그래서 중년 여성은 관심을 보이되 절대 쉬워 보이지 않게 행동합니다. 만났을 때는 즐겁게 시간을 보내지만 헤어질 때는 아쉬움을 남기고 깔끔하게 정리해요. 연락도 상대방이 먼저 올 때까지 기다리는 여유를 보여주죠. 이런 여유로운 모습이 오히려 남성들에게는 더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젊은 여자처럼 불안해하거나 집착하지 않으니까 편안하면서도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나만의 라이프스타일 어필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남자에게 맞춰주려고 노력해요. 그가 좋아하는 걸 같이 좋아하고 그의 스타일에 맞춰 변하려고 하죠. 하지만 중년 여성은 정반대예요. 이미 자신만의 확고한 라이프 스타일이 있고 그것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매주 요가를 하거나 독서 모임에 참여한다든지 취미생활로 도자기를 만든다든지 하는 자신만의 루틴과 관심사가 있어요. 이런 모습이 남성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의존적이지 않고 독립적인 여성의 모습이거든요. 그러면서도 가끔씩 그런 자신의 세계에 남성을 초대하는 거죠. 요가 수업에 같이 가보자고 한다든지 직접 만든 도자기를 선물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남성은 그 여성의 세계에 특별히 초대받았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감정 표현의 절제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감정이 솔직해요. 좋으면 좋다고 하고 화나면 화난다고 표현하죠. 하지만 중년 여성은 감정 표현에 절제가 있어요. 물론 감정이 없다는 게 아니라 표현하는 방식이 세련되다는 뜻입니다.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도 바로 드러내지 않고 은근히 표현해요. 미소나 눈빛, 작은 몸짓으로 마음을 전달하는 거죠. 이런 은근한 표현이 오히려 남성들을 더 설레게 만듭니다. 직설적이지 않으니까 상상의 여지가 생기고 그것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일곱 번째 어필법은 경험담 활용하기입니다. 중년 여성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인생 경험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경험이 부족해서 뻔한 얘기밖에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중년 여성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통찰력이 있어요. 이것을 대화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여행 얘기를 할 때도 젊은 여자는 예쁜 사진 찍은 얘기만 하겠지만 중년 여성은 그 여행을 통해 느낀 깨달음이나 의미 있는 경험담을 들려줄 수 있어요. 이런 깊이 있는 대화가 남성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단순히 재미있는 게 아니라 뭔가 배울 수 있고 생각해볼 거리를 주는 거거든요. 여덟 번째는 외모 관리의 포인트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트렌드를 따라가려고 해요. 최신 유행하는 스타일로 옷을 입고 화장을 하죠. 하지만 중년 여성은 다릅니다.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서 그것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거예요. 나이에 맞는 우아함과 세련됨을 추구하는 겁니다. 억지로 젊어 보이려고 하지 않고 자신의 나이대가 가진 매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거죠. 이런 모습이 동년배 남성들에게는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여요. 나이를 속이려고 하는 여성보다는 자신의 나이를 당당하게 받아들이고 그에 맞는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여성이 더 멋있거든요. 아홉 번째는 시간 활용의 지혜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만날 수 있고 오랫동안 함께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중년 여성은 시간이 귀합니다. 가정이나 직장, 기타 여러 일들로 바쁜 일상을 살고 있거든요. 이런 바쁜 일정 속에서도 그 남성을 위해 시간을 내준다는 것, 그 자체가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 더욱 소중하고 농밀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젊은 여자들처럼 시간을 때우는 식이 아니라 진짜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어가는 거죠. 열 번째는 독립성 어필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누군가에게 의존하고 싶어 해요. 남자친구가 모든 걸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중년 여성은 이미 독립적인 삶을 살고 있어요. 경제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혼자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이런 독립성이 남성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부담스럽지 않고 편안한 관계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주거든요. 그러면서도 가끔씩 작은 부분에서 도움을 청하면 남성들은 더욱 기뻐해요. 독립적인 여성이 자신에게만 약간의 의존을 보인다면 그것만으로도 특별한 기분을 느끼게 되는 거죠. 열한 번째는 미래에 대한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로맨틱한 미래를 꿈꿔요. 동화 속 공주님 같은 사랑 이야기를 원하죠. 하지만 중년 여성은 현실적이에요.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의지가 될 수 있는 현실적인 관계를 추구합니다. 이런 현실적인 접근이 같은 연령대 남성들에게는 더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느껴져요. 부담스러운 기대나 무리한 요구 없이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성숙한 관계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주는 거죠. 열두 번째는 과거 경험의 지혜로운 활용입니다. 중년 여성들은 대부분 연애 경험이나 결혼 경험이 있어요. 젊은 여자들처럼 처음 겪어보는 일에 당황하지 않고 여유롭게 대처할 수 있어요. 남성들의 심리도 잘 알고 있고 어떻게 해야 서로 편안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지도 알고 있어요. 이런 경험에서 나오는 여유로움과 안정감이 남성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젊은 여자들처럼 감정적으로 요동치지 않고 성숙하게 관계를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거라는 신뢰감을 주는 거예요. 열세 번째는 소통 방식의 차별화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카카오톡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메신저로 수시로 연락해요. 하지만 중년 여성은 전화 통화를 선호해요. 문자보다는 목소리로 대화하는 것을 더 자연스러워하죠. 이런 아날로그적인 소통 방식이 같은 연령대 남성들에게는 더 편안하게 느껴져요. 젊은 세대의 빠른 메신저 문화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전화로 대화하면 상대방의 목소리 톤이나 감정을 더 깊이 있게 느낄 수 있어서 더 진솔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열네 번째는 삶의 우선순위 공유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연애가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행동해요. 하지만 중년 여성은 연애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는 걸 알고 있어요. 가족, 건강, 일, 취미 등 다양한 삶의 영역이 있고 그 중 하나로서 연애를 바라보는 거죠. 이런 균형 잡힌 시각이 남성들에게는 매우 안정적으로 느껴져요. 연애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하라고 요구하지 않을 거라는 안심감을 주는 거예요. 열다섯 번째는 자연스러운 스킨십입니다. 젊은 여자들은 스킨십에 대해 극단적이에요. 너무 경계하거나 아니면 너무 적극적이거나 둘 중 하나죠. 하지만 중년 여성은 자연스러워요. 어깨에 살짝 손을 올린다든지, 대화 중에 팔을 가볍게 터치한다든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은근한 스킨십을 통해 친밀감을 표현해요. 이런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남성들에게는 매우 설레는 포인트가 되어요. 계산적이지 않고 정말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서 더 진심으로 느껴지거든요. 이제 이 모든 어필법들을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적용할지 말씀드릴게요. 만약 직장에서 마음에 드는 남성이 있다면 갑자기 적극적으로 다가가지 마세요. 먼저 그의 일상을 관찰해 보세요. 어떤 일을 할 때 힘들어하는지, 어떤 걸 좋아하는지 파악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그가 오후에 피곤해하는 모습을 봤다면 커피를 마시러 가는 길에 자연스럽게 하나 더 사서 건네는 거죠. 이때 중요한 건 특별히 너만을 위해서가 아니라는 뉘앙스를 주는 겁니다. 집 나가는 길에 하나 더 샀는데 안 마실 거면 버리게 된다는 식으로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부담을 느끼지 않으면서도 당신의 세심함을 기억하게 됩니다. 소개팅이나 미팅에서는 또 다른 전략이 필요해요. 첫인상이 중요하니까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너무 수수하지도 않은 적절한 스타일로 나가세요. 대화할 때는 자신의 자랑보다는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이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하지만 젊은 여자들처럼 개인적인 질문을 바로 하지 말고 일이나 취미 같은 가벼운 주제부터 시작해서 점점 깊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의 이야기를 할 때는 과장하지 말고 솔직하게 하되 흥미로운 에피소드를 섞어서 지루하지 않게 만드세요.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과 발전시키고 싶다면 메시지 빈도를 잘 조절해야 해요. 젊은 여자들처럼 매일 연락하지 말고 이틀이나 사흘에 한 번씩 의미 있는 내용으로 연락하세요. 날씨 얘기나 뻔한 안부 인사보다는 오늘 있었던 특별한 일이나 재미있게 본 뉴스 같은 대화거리가 있는 내용으로 연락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답장을 보내면 바로 답하지 말고 적절한 시간을 두고 답장하세요. 너무 한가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무시하는 것 같지 않은 적절한 타이밍을 찾는 게 중요해요. 실제 만남에서는 장소 선택도 중요합니다. 젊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시끄러운 펜션이나 클럽 같은 곳보다는 조용히 대화할 수 있는 카페나 레스토랑을 선택하세요. 분위기 있는 와인바나 전통찻집 같은 곳도 좋아요. 이런 장소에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년 커플에게는 더 적합하거든요. 옷차림도 신경 써야 해요. 너무 젊은 스타일보다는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이 좋아요. 브랜드보다는 핏이 중요하고 화려한 색깔보다는 차분한 색깔이 더 품격 있어 보여요. 액세서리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포인트가 되는 하나 정도만 선택하세요. 향수도 너무 진하지 않게 은은하게 뿌리는 게 좋아요. 음식을 함께 먹을 때도 매너가 중요해요. 젊은 여자들처럼 사진 찍는 데 열중하지 말고 대화에 집중하세요. 음식을 먹는 모습도 우아하게 하고 너무 많이 먹거나 너무 적게 먹지 말고 적당히 드세요. 그리고 계산할 때는 내가 내겠다고 우기지 말고 그렇다고 당연히 남자가 내야 한다는 식으로 행동하지도 마세요. 자연스럽게 반반 내자고 제안하거나 다음번에는 내가 낼게라고 말하는 것이 좋아요. 헤어질 때는 아쉬워하는 마음을 살짝 표현하되 집착하지는 마세요. 오늘 즐거웠다고 말하면서도 다음 만남을 재촉하지 않는 여유를 보여주세요. 이런 여유로운 모습이 오히려 상대방으로 하여금 다시 만나고 싶게 만드는 거예요. 연락 주기도 중요합니다. 만난 다음 날 바로 연락하지 말고 이틀 정도 후에 어제 즐거웠다는 간단한 메시지를 보내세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 후에 다시 자연스러운 연락을 하는 거예요. 이런 적절한 텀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당신을 더 생각하게 만들고 기대감을 높여줘요. 관계가 발전되어 가는 과정에서도 너무 성급하게 굴지 마세요. 젊은 여자들처럼 사귀자고 재촉하거나 관계 정의를 빨리 내리려고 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시간을 두고 서로를 알아가면서 점점 가까워지는 과정을 즐기세요. 중년의 연애는 결과보다 과정이 더 중요해요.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깊어지는 관계가 더 의미 있고 오래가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감입니다. 나이가 많다고 위축되지 마세요. 중년 여성만이 가질 수 있는 매력과 장점들이 분명히 있어요. 젊음만이 최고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세요. 인생 경험과 지혜, 여유로움과 품격, 이런 것들은 젊은 여자들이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중년 여성만의 무기예요. 이런 자신만의 매력을 당당하게 어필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연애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삶을 먼저 충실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연애가 인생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돼요. 자신만의 취미와 관심사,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면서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만나는 인연을 소중히 하는 게 좋아요. 그럴 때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고 더 좋은 만남도 가질 수 있거든요. 중년의 연애는 젊을 때의 연애와는 분명히 다릅니다. 하지만 다르다고 해서 덜 설레거나 덜 아름다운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어필법들을 참고해서 여러분만의 매력을 발산해보세요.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